안녕하세요. 티스토리에서 주절거리는 블로그를 하고 있는 쉐도입니다. 오늘도 이 야간 투시경 HTC Vive의 착용감과 안경 기타 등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헤드셋의 길이 조정은 일단 이런 모양의 벨크로로 하고 있습니다. 떼가지고 붙여서 길이 조정을 하는 방식이고요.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뒤통수를 이렇게 감싸지는 형태로 되게 되는데요. 어떤 모양이 가장 편한지, 어떤 길이가 가장 편한지는 계속해서 조절해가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렌즈 간의 거리는 여기 바깥쪽 오른쪽에 이렇게 이제 렌즈로 조절하는 부분이 있어서요. 좀 쉽게 이제 HTC Vive를 쓰고 보면서 이제 초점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볼과 이마에 맞닿는 이 스펀지 또한 벨크로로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래도 그냥 빨면 안 되겠죠. 다 떨어져 버릴 테니. 그래서 이 스펀지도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아주 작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위한 narrow face 스펀지고요. 하나는 그냥 와이드 스펀지입니다. 차이는 이 두께가 narrow 쪽에 이제 스펀지가 훨씬 더 두껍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거에 맞지 않는 사람이 이 narrow 스펀지를 쓰면 일단 너무 두껍고요. 그 다음에 이 코 간의 거리가 커가지고 코 밑이 그냥 다 보이게 됩니다. 스펀지 이런 형태가 아니라 살짝 바깥쪽으로 빼는 형태가 더 초점을 맞추기 쉽다, 더 선명해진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저는 그럼 이제 이쪽이 약간 불편해서 저는 아직 그렇게 쓰지는 않고 있습니다. 혹시 쓰실 분은 참고해주세요. 아무래도 요즘 눈이 나쁘신 분들이 많아서 이런 걸 쓸 때 이제 안경을 쓰면 어떻게 되나 하고 걱정하시는 분이 많았었는데요. 또 안경은 두 개 정도 제가 지금 가지고 있으니 이걸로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꽤 큰 안경알을 가지고 있는 철제 프레임을 가진 안경이고요. 하나는 좀 더 작은 안경을 가지고 있지만 이제 약간 굵은 뿔테 형태의 안경입니다. 스펀지를 보면 보다시피 이제 양쪽 옆에 안경을 위한 홈이 살짝 파여 있습니다. 먼저 뿔테 안경을 실험해 보죠. 뿔테 안경은 이제 충분히 들어가긴 하나 옆이 살짝 살짝 약간 모자라긴 하지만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큰 안경알을 가진 이 안경도 충분히 들어가는, 아주 여유롭게 들어갑니다. 사실 이제 안쪽의 공간이 상당히 커서 웬만한 안경들은 그냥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안경을 착용하고 이걸 착용하면 약간 불편함은 있습니다. VR 기기 중에 많은 단점이었던 것이 일단 들어간 현장감은 쩔지만 이 가운데 빼고 겉부분의 초점은 완전히 흐릿해져 가지고 초점을 맞추기 상당히 힘들고, 그리고 바깥쪽은 거의 흐릿해서 제대로 보이는지도 모를 지경인 그런 게 좀 많았습니다. HTC Vive는 어땠냐 하면 렌즈 크기가 꽤 큰 것도 한몫하는 것 같지만 일단 가운데 부분에 초점을 일단 맞춰두면 한 여기서 한 이 정도 4분의 3 거리까지는 그렇게까지 초점이 어그러지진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겉으로 가면 금세 이제 글씨 같은 거는 보기 힘들고요. VR로 게임을 할 때 어떻게 녹화를 하냐 그런 이야기가 좀 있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이처럼 여기 안에 렌즈를 통해서 찍는 방식은 상당히 어려워 보입니다. 사실 이제 직접 플레이하면서 찍는 걸로는 무리가 좀 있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스팀 VR 게임들은 모니터에 이제 게임 화면을 같이 볼 수 있는 게임 창을 하나 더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스팀 VR을 통하지 않고 이제 다른 방식으로 이제 여러 게임들을 또 HTC Vive로 포팅해서 해주는 프로그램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이제 게임을 하면 이런 식의 이제 또 모니터에 이제 뜨진 않습니다. 대신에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요. 스팀 VR로 가서 디스플레이 미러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미러링이 돼서 또 화면이 하나 더 나옵니다. 아쉽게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딱 하나의 보기 편한 화면은 아니지만요. 대충 어떤 식으로 보이고 있다라는 거는 볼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같이 볼 수 있는 것이죠. 게임의 소리를 듣는 방식은 크게 두 개입니다. 원래 쓰던 스피커로 듣던지 아니면 HTC Vive의 헤드폰이나 헤드셋, 이어폰을 연결해서 듣던지. 그래서 그런 걸 이제 바꾸려면 여기 소리 제어판의 소리 탭으로 들어가서 기본 장치로 설정해야 이제 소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옆에 이제 다른 사람이랑 같이 놀면서 할 때는 이제 스피커로 들어야겠지만 보다 현장감 있는 소리를 원한다면 이제 HTC Vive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 HTC Vive의 해상도는 2K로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듯이 모기장 현상이 참 걱정되었었는데요. 일단 픽셀은 여전히 보이긴 합니다. 예상대로지만요. 일단 픽셀이 잘 보이지 않는 이제 깨끗한 화면은 아무래도 이제 4K를 도입해야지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일단 게임에 따라서 그리고 게임에 집중하는 정도에 따라서 픽셀은 이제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하는데요. 어쨌든 최대한 보이지 않는 게 좋으므로 이제 4K로 가면 좋겠습니다. 물론 4K로 가면 이제 그에 따른 성능도 상당히 필요할 거라 생각하는데요. 지금까지 나온 이제 VR 전용으로 나온 게임들이 그래픽이 글쎄요, 일단 메이저 회사들이 참가한 게임들이 아직 많지 않아서 아주 좋아봤자 이제 한 이 정도 그래픽이라 해상도가 이제 좀 커져도 웬만한 이제 하이엔드 그래픽 카드라면 아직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다음 세대는 한 2년이나 더 지나야 나오겠죠. 그래서 물론 일단 기기 성능은 꽤 괜찮습니다. 1세대라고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컨트롤러의 반응은 상당히 좋고요. 거의 latency를 느낄 수가 없는 정도의 이제 매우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진짜로 이걸 가지고 잡고 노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요. 저도 이제 위나 플레이스테이션 4에 이제 다른 것도 만져봤지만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잘 움직이는 거는 보지를 못했습니다. 기기 자체의 성능은 화면이 이제 2K라는 것만 빼면 화면만 이제 4K가 되면 이제 거의 완벽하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으로선. 물론 이런 선들이 약간 아직 걸리적거리긴 하지만 무선의 그 latency를 극복하지 못하는 이상 당분간 힘들 것 같고요. 결국엔 컨텐츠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아직 메이저의 게임사들에서 이제 게임들을 만들겠다, VR 전용 만들겠다, 혹은 VR로 호환이 가능하게 하겠다, 이런 게 거의 없으니까요. 만약에 배틀필드 4 같은 게 VR 전용으로 모드를 하나 직접 제작사에서 만들어주겠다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직까지 이제 인디게임들 쪽이라서 일상적으로 최초에 요구했던 그 사양이 정말로 필요한지 그런 것도 약간 궁금합니다. 왜냐면 인디게임들이라서 그래픽이 그렇게까지 이제 고사양을 요구하는 수준 같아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메이저 게임사가 VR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는지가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밸브사에서는 이제 스팀에서 이제 튜토리얼 형식으로 만든 랩 말고는 아직 뚜렷할 제작을 발표하지 않았는데요. 일단 밸브사가 정말로 이제 HTC Vive를 좀 흥행하고 싶다, VR 컨텐츠 시장을 형성하고 싶다 하면은 밸브가 직접 컨텐츠 정말 큰 거 하나 게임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알아요? VR 전용으로 하프라이프 3를 만들겠다 하면은 뭐 당연히 난리가 나겠지만 좀 더 게이머들에게 VR 공급은 더 빨라지겠죠. 자, HTC Vive에 관해서 개봉하는 것과 설치하는 것, 그리고 이제 간단한 착용감 리뷰를 했는데요. 일단 게임 위에 이야기할 만한 것은 어느 정도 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더 궁금한 게 있거나 더 자세히 알고 싶거나 하는 것은 이제 나중에 블로그에 댓글이나 그런 걸로 알려주시면 최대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티스토리에서 주절거리는 블로그를 하고 있는 섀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